반짝 눈부신 날 짠하고 나타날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사회복지학과 사회복지실습입니다.
방금 짓궂은 그 표정, 문득 머리 위로 차가운 공기가 흐른다.
감사합니다.
이젠 인사를 할 시간. 시작하는 여행자여 안녕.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때 그대로 내가 사랑한
안녕하세요. 저는 한동대학교에서 사회복지 전공하고 있는 김정인이라고 합니다. 한 주간 행복한우리복지관에서 실습하면서 많은 선생님들과 또 동료 실습생 친구들 그리고 이용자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더욱더 풍성하게 실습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.
1주차에 배운 교육과 경험을 토대로 이제 앞으로의 심화 실습과 그리고 4주차에 있을 프로그램 진행에 최선을 다할 것 같습니다.
실습생 인사드리겠습니다. 1주차로 삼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1. 1주차가 끝났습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 차, 차렷 인사. 감사합니다.
수많은 이야기 끝없는 모험.